사랑하는 누님, 형님, 사계절 내내 맑고 청량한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곳, 바로 전나무 숲길이 아름다운 강원도 월정사입니다. 오늘은 이 천년 고찰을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상쾌하게 다녀오실 수 있는 핵심 여행 요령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저희 채널이 준비한 이 소중한 여행 정보 절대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프로필 사진 딱 눌러서 채널 들어와 주시고요. 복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다음 유익한 정보도 바로 보실 수 있답니다. 강원 월정사 편안하게 여행하는 요령 사백 자 내외. 월정사는 오대산 자락에 자리한 고요하고 아름다운 사찰입니다. 특히 일주문에서부터 이어지는 전나무 숲길은 경사가 거의 없는 평탄한 길이라 체력 부담 없이 걷기 가장 좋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일. 이동 및 접근성 요령. 걷기 편한 전나무 숲길 월정사. 여행의 핵심은 일주문부터 사찰까지 이어지는 약 일 킬로미터의 전나무 숲길입니다. 이 길은 대부분 평지로 되어 있어 무릎에 부담 없이 천천히 걸으며 피톤치드 가득한 맑은 공기를 마시기 최고입니다. 주차 월정사 입구 주차장에 차를 대시고 숲길을 따라 산책하듯 걸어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관람시간 및 핵심 코스. 이른 오전 추천. 관광객이 적은 평일 오전 시간대에 방문하셔야 숲길의 고요함을 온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전나무 사이로 비칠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핵심 코스. 전나무 숲길 완주 여유를 가지고 왕복으로 천천히 걸으며 맑은 기운을 흡수하세요. 팔각 구층 석탑 국보 월정사의 상징입니다. 이 탑 앞에서 참배하며 소원을 빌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삼. 식사 및 휴식. 주변 맛집. 월정사 주변에는 산채 비빔밥, 곤드레밥 등 건강한 산채 정식을 파는 식당이 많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건강한 음식으로 기력을 보충하세요. 쉼터 경내나 숲길 주변에 마련된 벤치에서 자주 쉬면서 여유롭게 여행을 즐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월정사의 청량하고 맑은 기운 듬뿍 받아 활기찬 일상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대박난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